막 푸시업을 막 한쪽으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막. 안녕하세요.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. 다리를 여기다 뭐를 깔아주세요. 체중이 많이 <laughs> 나갈수록 꼭 필요한 부분이고요. 넓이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뭐 발을 세워 뭐 이 다리는 신경을 쓰지 마세요. 편안하게 하시고요. 손의 넓이는 무조건 어깨 넓이보다 넓게 해주세요. 넓게 해주는데 이 타겟이 뭐냐면은 얘는 스트레칭 쪽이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. 이거는. 얘를 했을 때 이 안쪽 겨드랑이를 늘리면서 견갑골 이쪽 뒤쪽까지 쭉 늘리는 게 좋아요. 시선도 같이 이쪽으로 보내주면은 고개도 돌리면 어우 굉장히 시원해요. 이렇게 쭉 쭉 늘려줘야 되는데 얘를 막 이 손이랑 어깨랑 막 같이 해서 막 푸시업을 막 한쪽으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막 이게 골치가 굉장히 아파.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려고 운동이 돼버려요. 이거는 체형 교정이랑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해요. 이쪽에 쭉 누르고 쭉 넓이도 이 손도 막 여기를 봐, 여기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. 내가 여기 자극 잘 오는 거 눌렸을 때 겨드랑이가 쭉 시원하게 늘어난다. 그리고 견갑골 여기 뒤에 여기까지 쭉 아이고, 아이고 시원해 늘어나고 이쪽도 쭉 늘어나고 이 손이 항상 이 앞에 있어야겠죠. 앞에. 이게 어렵지 않아요. 이? 아이고 이렇게 한번 이제 같이 해볼게요. 이렇게 하나 늘리고 후, 둘, 셋. 손이 앞에 있죠? 넷, 어우 시원하게만 하고만. 다섯, 이거를 막 아주 그냥 여섯, 아우 시원해. 일곱, 여덟, 아이고 시원해. 아홉, 10개 더, 10개 더. 하나, 이게 쭉 늘려주세요. 쭉. 둘, 운동이 안 되는 건 아니요. 셋, 넷, 아우 너무 좋아. 다섯, 이게 너무 좋아. 여섯, 아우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일곱, 아주 상체 그냥 완벽해, 완벽해. 여덟, 아홉, 마지막, 오케이. 이거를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 척추 교정에도 굉장히 좋고 이 사인이 아셨죠?